그거 알아? bigbang G-dragon 변호사 선임 비용이 이십억이래.
뭐?
누가 그래?
누가 그런 글을 올렸는지 퍼스트업로더의 G-dragon 변호사 선임 비용 이십억이라고 검색해보았습니다. 최초로 보도된 기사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원이스의 연희진 기자가 작성한 기사였는데요. 해당 기자님은 주로 경제 관련 기사를 작성하셨고 연예기사는 G-dragon 관련 내용만 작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유튜버 이진호 씨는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지드래곤이 헌법재판관 출신 변호사가 소속된 법무법인을 선임했다. 전관까지 쓴다고 하면 십억, 이십억 단위일 수도 있다고 발언했다고 전했습니다. 퍼스트업로더 확인 결과 현재 해당 라이브 방송 영상은 삭제되어 확인이 불가하였습니다. 기사는 확산되어 여러 커뮤니티로 퍼졌는데요. 확산 글 중 하나인 루리웹의 미국 춤 그 잡채님의 글의 댓글을 살펴보면 로펌에서 유명 연예인 변호는 십억 원이라 카더라. 긴급할 때는 이십억이 될 수도 있다 카더라. 그래서 지드래곤 변호사 비용만 이십억 출처는 유튜버라며 실제 취재한 것도 아니고 그냥 뇌피셜 아니냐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논란이 점점 커지자 같은 날 익명의 커뮤니티 덕후에 지드래곤 변호사 선임 비용 이십억 사실 아님이란 반박글이 올라왔는데요. 해당 내용을 살펴보면 지드래곤이 고용한 변호사는 법무법인 케이원잼버의 김수현 변호사고 이분은 전관이 아니라며 증거 사진과 함께 게시하였습니다. 또 지디 변호사 선임 비용이 이십억이라는 기사는 레카 유튜버에서 나온 말이고 거기서도 이십억이라는 말은 없었다며 해당 논란을 반박하였습니다. 한편 지드래곤은 십일월 육일 경찰에 자진 출석하였는데요. 그는 취재진들의 인터뷰에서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한 사실이 없다. 조사는 웃다가 끝났다며 여유를 부리기도 하였고 조사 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필 규정이란 고사 성어를 게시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내용인데 이 게시물보다 빠른 게시물을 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에 출처를 남겨주세요.